얼쑤 절수 얼쑤 절수.
비켜! 저기 거무스름한 것이 있는데 저건 또 뭐냐?
그래, 그래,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비린내가 몹시 나는데?
비린내? 비린내가 나는 걸 보니 생선인가 보다.
생선! 생선이라면 회를 쳐먹어야지.
에헤, 생선이라면 너도 일미랬는데 너는 대가리를 먹겠다.
그렇다면 토막을 내야지.
시
시, 하 이놈의 곧불인지 쥐불인지 들 줄만 알았지 날 줄은 모르는구나. 아, 요즘 날씨가 좀 갑자기 썰렁해지니까 곧불 걸린 사람들이 많은데 조심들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네. 그런데 어디서 내가 오랜만에 부천에 친구를 만나서 미색을 양무릎에 턱 앉혀놓고 주막에 들어서 한 잔 먹어 두 잔 먹어 일배 일배 불배라 콩커니 자커니 퍼마셨더니 얼굴이 불카하고 취흥이 도도하여 이 부천 고개를 더 넘어서니 아 뒷스름하고 희끗희끗 노릇노릇 발긋발긋한 것이 있는데 대관절 무엇인지 내 한번 건너나가 봐야겠다. 녹수 청산 깊은 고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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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씨. 어이, 어이구, 아니, 이거 노린내라는 중놈을 쫓아버리고 났더니, 아, 이번에는 말이야, 전년들의 가랭이 밑에서 한 오백 년 묵은 이무기가 고개를 쑥 내밀고 설레설레 흔드는데, 아, 이거 점잖은 짐승이 이거 무슨 짓일까? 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단둘이 남았구나. 예예, 우리 단둘이 남았어요. 한번 놀아보자. 싫다고? 그렇지. 탐화봉접이라고 하였으니, 아, 내가 너를 찾아가야지. 자, 나가 한번 놀아보자. 아이고, 요년 봐라. 아주 앵도를 뚝뚝 따네. 히히. 예예, 나가 한번 놀아보는데. <clears throat> 나비야 나비야 청산 가자. 에라씨. 자, 나도 이제 장가를 들었으니 상투를 틀지 않겠느냐. <clears throat> 허허, 이거 옛말에 취발이 상투는 짜나 푸나 매 한 가지라더니 내 팔자야. 상투는 무슨 상투냐. 여보, 여보, 이거 웬일이냐. 허허, 경사났네, 경사났어. 우리 취발이네 경사났네. 얘가 벌써 산기가 있는 모양인데 해산어멍을 불러서 얼른 낫도록 빌어야 되겠다. 해산어멍! 해산어멍!
에라씨. 하하하하하. 그놈 참 잘생겼다. 용생용 봉생봉이라더니 어쩌면 그렇게 꼭 나만 빼닮았느냐. 그리고 산신님도 고마우시지. 내가 이렇게 없이 사는 줄 알고 바지 꺼정 저고리 꺼정 조끼 꺼정 복건까지, 아니 버선까지 점주해줬구나. 아이고 참, 아까 출산할 때는 세상에 집자리도 없이 이 맨바닥에서 출산을 했는데 그래도 아주 잘생긴 놈을 낳아줬네. 아이고 뭐라고? 이름을 지어달라고? 허허, 그렇지. 너 산의 대장군이 이름 석자가 없어서 쓰겠느냐. 그러나 저러나 내가 십오 세부터 주색잡기에 침범해서 글이라고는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데 네 이름을 뭐라고 짓는다? 옳지. 너 이게 부천 마루광장 마당에서 났으니 마당쇠라고 짓는 게 어떻겠느냐? 좋다고? 그래, 너 이제 네 본관은 부천 마루요. 이름은 마당쇠다. 뭐라고? 아이고, 오, 예, 오줌이 마렵다네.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이렇게 부천 시민들 점잖은 분들만 모여있는데 이거 어디다가 쉬를 한다? 에라 모르겠다. 여기 아주 곱게 생긴 할머니한테 쉬, 쉬, 예, 오줌 받아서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또 너고 친구가 될 만한 이쁜 색시 있다. 쉬, 싫어? 할 수 없다. 자, 자, 그러면은 뭐? 아이고, 이놈 보게 천자문을 가르쳐달라네. 아, 사내대장부 실현서판이랬는데 뭐 글을 몰라서 애쓰겠느냐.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천자문 공부를 한번 해보는데 <clears throat> 소리로 외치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하늘천 따지
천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딱딱 긁어서 너 한 그릇 나도 그릇. 뭐? 어려우니까 풀어서 가르쳐달라고? 하이, 너 좋을 대로 해보자. 쳐다보느냐 하늘천 내려다보니 따지 휘휘 칭칭 가물현 꿍 눌렀다 누루황. 하, 이놈이 나보다 차포줄이도 안 해. 뭐라고? 우리 국문도 가르쳐달라고? 아, 그렇지. 너 국문도 배워야지 그럼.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잘 안 들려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자로 집을 짓고 지긋지긋이 사자더니 가위 없는 이내 몸이 거짓골이 되었구나. 아이고, 이러다 보니 이제 신센탄이 돼버렸는데 뭐라고? 글 공부만 해가지고는 요즘에 밥 벌어먹기 힘든 세상이니까 밥 벌어먹을 것을 가르쳐달라 해. 오냐, 그, 내가 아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러면 그거라도 한번 배워보자. <clears throat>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연놈의 소리가 요래도 천냥 주고 배운 소리 한 푼 벌기가 땀이 난다. 품파나 품파나 잘 헌다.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은 죽어서 못 먹고 술은 술이 술이 잘 넘어간다. 품바나 품바나 잘한다. 알았시.
아이고, 공부까지 다 하고 밥벌이까지 다 했더니 이제는 배가 고프다고. 아이고, 그러면 네 애미를 찾아야 되겠는데 네 애미 찾기 전에 우선 급하니까 가까운 데서 좀 한번 찾아보자. 저 좀 줄 수 있어요? 아니, 저 딸 했더니 고추는 만져. 할머니는 젖이 다 말라붙었나? 안 돼? 아이고, 할 수 없다. 임자 불러야지. 여보! 여보! 아이고, 마당새가 배가 고프다는데 젖 좀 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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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안 가버렸나? 아이고, 얘가 돌대가리 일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다. 아야, 나 혼자 만든 애냐? 저하고 나하고 좋아서 만든 애지. 자, 이러다 보니까 다음 공연도 기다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한번 들어가자. 간다 간다 취발이 간다.